전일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가 예상보다 더뎌질 것이라는 전망에 투자 심리가 악화된 가운데 인공지능 관련주의 강세를 주도했던 엔비디아가 삼 점 구 퍼센트 급락하면서 시장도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중동 지역의 확전 우려가 완화되면서 국제유가는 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전일 유럽장에서 불완전한 일 차 변곡점이 나왔다고 했었는데요. 좁은 폭으로 상승했던 나스닥 지수가 뉴욕 증시 개장과 함께 하락 반전했습니다. 이십일 시 이후 손절 필터링 기준의 플래티넘 일 단계 매도 진입 포인트를 표시했습니다. 매수 진입은 불완전한 일 차 변곡점이 나왔다고 했었으니 시간봉의 매수존을 밀고 내려갈 때까지는 혹은 전저점 부근까지라도 기다려야 했을 테고요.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흰선이 손절 필터링 기준 한 선이고 흰선 부근에서 나오는 변곡점 기법의 신호대로 진입을 하면 되었을 텐데요. 그렇게 어려운 진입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불완전한 일 차 변곡점 신호가 마음에 계속 걸렸을 수는 있겠네요. 잔 파동을 묶어 내공 파동도 표시해봤습니다. 해외 선물 crude oil 시간봉 차트입니다. 결국은 시간봉 변곡점 영역을 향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었는데 중동 지역의 확전 우려가 완화된 데다 원유재고 지표 발표의 영향으로 삼 퍼센트대의 급락 흐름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매도 대응이 쉽도록 추세선에 맞닿는 지점들이 삼 분봉 기준으로 T 변곡점 신호와 일치하기도 했지요. 해외 선물 crude oil 삼 분봉 차트입니다. 이십일 시경과 원유재고 발표 직전에도 T 신호가 나와줬고 그 이전 유럽장에서도 T 신호가 나올 때마다 시간봉의 추세선과 맞닿는 지점이었습니다. 플래티넘 일 단계의 매도 신호만 나와줬고 매수 진입의 근거는 없었어요. 오랜만에 추세다운 추세가 나와주어 반가웠습니다. 오늘은 제임스 투자그룹의 시스템 차트에서 crude oil이 월물 변경되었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시를 향하는 현재 시각 종목별 시간봉 차트입니다. 나스닥 지수는 어제의 유럽장 불완전 일 차 변곡점을 수정하여 이 시를 일 차 변곡점으로 수정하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틀 전 말씀드렸던 대로 중복 카운팅이 필요해 보입니다. 매수 추세로의 전환이 그리 쉬워 보이지는 않네요. crude oil은 플래티넘 삼 단계의 일 차 변곡점이 나와준 상태인데요. 월물 변경으로 인해 시간봉에서의 추세선을 다시 수정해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